자, 이십 번 문제입니다. 아, 이십 번 뭐에 대한 얘기예요? 제한 요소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 우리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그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요. 자, 문제들 쭉 확인해 보시고 각각의 제한 요소. 그런데 이 제한 요소를 항상 보실 때 뭘 조심해야 되느냐? 항상 우리가 중간에서 잘릴 것이다 라고 먼저 생각을 하고 나중에 문제를 풀 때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에서 잘리다 보니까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이 조각에 들어있는 디엔에이 숫자를 그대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절반, 열여섯 개, 스물두 개, 그 다음에 뭐 일곱 개, 열 개, 그 다음에 뭐 스물한 개, 그 다음에 일곱 개, 그 다음에 열 개, 그 다음에 뭐 어, 스물한 개, 일곱 개, 그 다음에 아홉 개, 열 개, 열두 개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에만 숫자를 세도 될 수 있도록 잡아가 주시는 것이 이 문제를 풀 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자, 좀 더 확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여러분들 보실 때요. 가장 간단한 것들 먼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누굴 보려고 했냐면요. 비엠에이에이치 원을 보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열여섯 개와 스물두 개로 쪼개지게 돼요. 그랬을 때 얘를 뭘로 잡아주셔야 되느냐? 이 왼쪽에서 열여섯 개냐, 오른쪽에서 열여섯 개를 잡아주시느냐, 요걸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예, 왼쪽에서 열여섯 개냐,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열여섯 개냐, 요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얘를 보시게 되면은요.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두 조각으로 쪼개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지금 전체가 무엇이냐? 서른여덟 개란 말이야. 그럼 열여섯 개면은 얘가 중간쯤 어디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잡아주게 되면은 지지에이에 그 다음 누가 되느냐? 티씨씨로 잡아볼 수 있어요. 여기서 잘립니다. 지지에이에 티씨씨. 그러면 여기에서 총 몇 개냐? 다섯 개죠? 여기 총 몇 개죠? 다섯 개죠? 그 다음에 가에 들어갈 게 몇 개입니까? 열두 개가 됩니다. 그럼 여기가 스물두 개짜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가 몇 개짜리? 열여섯 개짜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를 처음에 여기라는 비엠에이치 원을 가지고 잘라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누구냐? 여기서 그 다음 조각인 에스에이씨, 에스에이씨 일로 잘라주게 되면은요. 여기가 일곱 개, 열 개, 스물한 개로 잘라지게 됩니다. 자, 근데 에스에이씨 원은요. 지에이지, 씨티씨가 됩니다. 지에이지, 씨티씨 이런 식으로 잘라줄 수 있어요. 오, 그래요? 지에이지, 씨티씨. 자, 그럼 어디서 우리가 잘라지게 될 거냐? 예, 여기서 지금 봤을 때 지에이지, G, C, T, C로 잘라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쪽일 것인가 아니면 이쪽일 것인가, 일곱 개잖아요. 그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다섯 개인데 여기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일곱 개가 된다면, 자, G, A, G, 다시 여기가 G, A, G, G, A, G, C, T, C에서 여기서 잘라줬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C가 여기란 요 C라고 했을 때, 그죠? 그럼 여기가 C, T, A, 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런 식으로 잘라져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잘라줘야 돼. 근데 만약에 여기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않습니까? 다섯 개가 되면 여기서 어떻게 돼? 이 G A G C T가 여기서 G A G C T C가 그대로 들어온다 하더라도 여기는 여덟 개가 돼요. 따라서 누가 이 G A G C T C는 여기가 아니다라고 먼저 생각하고 여기서 먼저 한번 잘라봐야 되겠죠. 물론 얘가 중간에 있을 수도 있지만 중간에 여기서 지금 보기는 어려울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 끝을 먼저 봤어요. 그래서 아, 여기가 G A G, G A G, C T C구나. 그래서 여기서 일곱 개로 먼저 잘라지게 되는구나 라는 걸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됐습니까? 예, 이렇게 잘라졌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이번엔 열 개하고 스물한 개짜리가 되는데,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누가 되느냐? 여기서 또 마찬가지 열 개가 만들어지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여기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은 요렇게 돼야 돼. 한 칸, 두 칸을 떼고 일곱 개를 만든 다음에 G, A, G, 그 다음에 누가 되겠습니까? 여기서 C T C, C T C 요런 식으로 간다면 여기에 열 칸, 그리고 여기에서 몇 칸? 일곱 칸. 그러면은 지금 몇 칸? 스물한 칸이 되느냐? 요 가운데가 스물한 칸이 되느냐? 근데 실제로 세보면 스물한 칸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총 전체가 몇 개? 서른여덟 칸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비엠에이치 원과 에스에이씨 원에 대한 위치를 먼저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누구? 이 오 번 쪽이 맞는지만 확인하면 된단 말이야. 얘가 실제로 누가? 일곱 개, 아홉 개, 열 개, 열두 개가 나오는지만 여기서 확인해주면 돼요. 그런데 실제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여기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수들을 다 찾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위치 선정한 것들이 지금 비엠에이치 원과 에스에이씨 원의 위치가 다 맞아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 그럼 나머지 누구만 이제 넣어주면 돼? 엑스에이치오 일만 넣어주면 된단 말이야.
엑스에이치오 일은요, 씨티씨, 그 다음에 누가 되겠어요? 지에이지가 됩니다. 그랬을 때 일곱 개, 열 개, 스물한 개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요, 일곱 개, 열 개, 스물한 개. 여기서 몇 개, 열 개. 누가 볼 수 있냐면은 여기 씨티씨, 지에이지. 여기서 씨티씨 끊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열 개가 되죠. 열 개. 자, 됐습니까? 어, 그리고 여기는 총 몇 개 들어가요? 여기에서 다섯 개, 그 다음에 일곱 개, 열두 개 들어가는 거 마저 떨어집니다. 딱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누가 되느냐? 여기서 또다시 누구야? 씨티씨, 지에이지요. 선생님, 씨티씨, 지에이지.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뭐야? 여기서 열 개 나왔잖아요. 그 다음 몇 개 필요? 일곱 개 필요하단 말이야. 아, C, T, C, G, A, G. 그럼 여기서 일곱 개. 그럼 나머지 여기서 내가 원하는 몇 개가 나오니? 스물한 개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누가 되느냐? 여기가 엑스에이치오 원이 나와요. 여기서 엑스에이치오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각은 총 세 조각으로 나눠지게끔 되어 있다. 그래서 마지막 이 빈칸이 씨티, 티씨라는 것까지 들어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누가요? 여기라는 이 케이피엔 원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케이피엔 원이 들어가야 되는데 케이피엔 원은 지지티 에이씨씨, 지지티 에이씨씨 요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 지지티 에이씨씨는 딱 어디에? 여기에 나머지 빈칸에 지지티 A가 들어가줘야 지지티 에이씨씨라는 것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요렇게가 맞아 떨어져야 돼. 사실 그래서 요 문제는 어떻게 설정하고 들어가냐에 따라서 약간은 복불복이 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요. 기역번 가의 삼말단에서는요. 누가 됩니까? 가의 삼말단. 자, 가의 삼말단은 누가 돼요? 여기서 A가 되겠죠? 따라서 얘는 사이, 아, 타이민이다라는 설명은 틀렸고요. 두 번째, 이에서 염기의 개수가 서른두 개의 조각이 만들어지느냐, 이에서 염기의 개수가 서른두 개의 조각이 만들어지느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 다음에 열여섯. 그래서 뭐가 됩니까? 서른두 개짜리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서 염기수가 열여덟 개의 조각의 아데닌의 개수를 세어보면요. 이 오 번에서 이 누구? 아홉 개. 여기, 여기에 해당되는 녀석이죠? 예, 얘는 열여덟 개 조각이니까 얘죠? 얘를 세보면은 실제로 누가 아데닌의 개수가 세 개가 나옵니다. 근데 항상 이 아데닌 개수 셀 때는 조심하실 것이 뭐냐면은 그때는 얘로 돌아오셔야 돼. 요런 형태로 다 돌아오셔야 돼. 다 돌아와서 잘라지는 부분을 정확하게 자른 다음에 아데닌의 개수를 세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정답이 몇 번이다? 니은과 디귿 오 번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